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아이들 영어 공부 계속 시키시죠. 음, 근데 그 시켜가면서 저희가 겪었던 아차, 또 저희가 아, 이건 정말 도움이 되더라, 이런 몇 가지 생각들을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고요. 말씀 좀 드려볼 겁니다.
맞아요. 저희가 새아이 어찌됐건 영어 사교육비 많이 들이지 않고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 그 다음에 그 결과, 뭐 중간 결과, 뭐 이런 거, 이런 얘기들 한 몇 차례 나눠서 얘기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첫 번째로 저희가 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언어는, 영어는 언어로 봐야 되는데 실은 어, 언어가 제대로 어떤 훈련이 되고 능력이 올라가려면 어, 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거죠. 저희 집이 지향하고 있는 건 일단 재미있게 그냥 가도록 하는 것.
음, 음.
이걸 저희는 계속 지향하고 있죠.
그쵸. 저희 큰 원칙 하나는 일단은 재미있게 지속적으로 가야 된다.
음,
이걸 좀 저희가 강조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뭐 영어 잘 하느냐?
음. 어, 그냥 애들이 재미있게는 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초등 저학년, 아, 이제 고학년 됐나? 삼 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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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학년도 있고 뭐 중학생도 있고 애들이 많아요.
아, 왜 그래? 누가 보면 스무 명이죠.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럼 이렇게, 그럼 그렇게 해서 뭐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음,
라고 물으신다면, 어, 잘 따라가고 있어요.
음,
어, 그리고 우리 또 중등간 딸도 나름 듣기, 듣기도 잘하고 있고, 그죠?
네, 음, 잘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어, 그래서 저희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초등학교 때 너무 힘을 줘서 애들 좀 질리게 하는 거 좀 피하셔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음.
우리 중학교 때 공부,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셨잖아요.
네, 뭐.
<laughs> 네.
음.
근데 우리나라는 영어를 부모님들 공부로 대하셨잖아요. 여태까지. 어, 뭐, 음, 그죠.
그게, 그게 사실 한이 되신 분이잖아요.
공부로 대해서 실은 우리는 영어를 대할 때, 어, 단어 시험, 레벨 테스트, 암기 시험, 내신 평가, 수행 평가, 그다음에 수능, 면접, 토익.
어, 음, 음, 음,
우리가 영어를 기억하는 모든 것들은 다 시험이에요.
음, 맞아.
그래서 실은 우리 아이들에게도 자꾸 시험을 잘 보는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생각하고 있는데 실은 먼저는 즐거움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또 사실 그 마음을 가진 게 저희 주변에 이제 지인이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계신데 모두 그렇진 않겠지만 그 쌤이 하시는 말씀이 저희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그 영유치원 너무 어- 어릴 때부터 학습 위주의 영어 공부를 한 아이들이 의외로 정신과에 많이 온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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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런 것도 우리 영어 마인드에 도움이 많이 됐지. 음, 음,
음, 그치. 어, 그 친구가 이제 술 한잔 하면서 저한테 좀 얘기했던, 어, 자기네 매출의 큰 매출의 <laughs> 부분을 차지한다.
음. 어, 차, 차지한다. 저희가 그 얘기를 듣고, 사실 우리는 그런 것 때문에 좀 재미 위주로 가자.
음,
의사소통 중심으로 가자. 이게 마인드가 또 세팅되긴 했어.
그쵸.
음,
그래서 애들이 질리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뭐 많이, 많이 알잖아요.
뭐 많이 안, 일단 저희는 애니메이션 같은 거 실은 어릴 때는 자막 없는 거 틀어주고 막 그랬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애들이 애들이 그 추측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쵸.
그래서 노출, 뭐 많이들 아시는 거. 하지만 뻔하지만 뻔하기 때문에 또 은근히 또 놓칠 수 있는. 어, 그 뻔하다라는 건 그만큼 정석이라는 거.
음, 음, 그쵸. 그래서 흘려듣기 많이들 강조하시는 것처럼 하고 계시는 것 같고, 또 영어 동화책 보는 거 또 많이들 얘기하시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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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질리게 만드는 일 순위가 뭐냐.
음.
어, 질리게 만드는 일 순위. 그게, 어, 단어인 것 같아요. 단어.
맞아. 어.
음,
저희 그 영유 다녔던 애 꼬마애가 단어 공부를 하면서 그걸 또 테스트를 한다 그러더라고.
음, 그쵸. 근데 우리 테스트할 때, 어, 그냥 열 개의 철자가 맞았는데 한 개 틀렸어. 그거 맞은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지. 자, 이게 공부 못하는 엄마가 더 이래.
<laughs>
틀린 거지.
그쵸. 그래서, 어, 철자 하나라도 틀리면 틀리는 거잖아요. 근데 실은 철자를 너무 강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애들이 철자를 너무 강조하시면 재미가 없어져요.
음, 맞아. 너무 빨리, 그치?
음.
언젠가는 다 외워서 하긴 해야 할 텐데.
쓰다 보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제대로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그래도 틀려서 오면 속상하다.
그냥 속상하셔도 그냥 틀리면 틀린 대로 뭐 크게 뭐 크게 네 인생의 그 어, 중요한 요소가 아니니 그냥 어, 잘했네.
알았어.
야, 그래도 철자 대부분 맞았네. 이렇게 좀 인정해 주시면 <laughs> 왜, 왜, 왜?
그러니까, 고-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공부 못하는 엄마가 더, 더, 더 솔직히 지랄이다? <laughs> 제가 그래요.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 네.
초등학교 때 삼, 사 학년, 오, 육 학년 이렇게 영어 공부를 시작하는데 어, 영어 단어 삼, 사 학년 때 몇 개 쓰냐면요.
음. 네네.
이백사십 개가 나와요, 주로.
아, 그 책 안에서, 어, 음, 음, 음.
이백사십 개. 그쵸? 문장의 길이도 보통 일곱 개 정도이기 때문에 길지 않아요. 그 다음에 오 학년, 육 학년 때 몇 개 쓰냐면 이백육십 개 써요.
음, 그러니까 걔네들이 사용하는 단어들이, 음,
그럼, 그쵸. 그럼 초등, 근데 이게 이백사십 개, 이백육십 개면 <gasps> 이렇게 되는데 뭐냐면 good, morning, mom, dad, 뭐 푸드, 막 이런 거예요.
뭐, good, good, morning, hello. 어, 맞아.
이런, 이런 게 들어가거든요.
맞아.
한 지금 유치원생도 한 백 개 날걸요?
음.
<laughs>
그리고 놀라운 건 저희 지인의 같이 역류를 했는데 지금 저희 아이랑 똑같아. 걔는 정말, 이거 정말 역류했고요. 저희 아들은 그냥 사, 사교 없이 했는데 같이 어느 날 얘기하는 게 똑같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무 강조하지 마셔라. 오히려 영어 단어의 철자 또 막 단어 막 학습하시고 제가 제가 제 친한 친한 지인의 어, 얘기였는데 애가 학원을 너무 싫어하더래요.
음, 음,
그래서 어, 왜 너 싫어하니?
음,
그래서 본인이 같이 봤는데 이건 뭐 강사가 초등학생이 쓰는 단어가 아니라 막 토익, 토플 나온 단어를 가지고 지원 잘난 척하고 있더라고. 분개를 표하더라, 표하더라고요.
음.
무슨 말이냐면 너무 단어 수준 높은 거 쓰게 할 거, 막 시험 평생 안 써볼 만한 단어, 그런 단어 자꾸 외우게 하지 마시고요.
음. 음.
그냥 다섯, 다섯 개, 오백 개 그거를 그냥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
음. 음.
그걸 가지고 표현하는 연습.
음.
그걸 좀 많이 하게 하시자.
오히려 말하게 하고 그 단어를 사용하게 하고 이렇게 하자는 거죠?
그쵸.
어, 그래서, 어, 음.
그리고 음, 아이가 공부를, 단어 공부를 너무 하고 싶어 한다. 그러면, 아, 그런 애들 있잖아요. 단어 공부, 본인이 알고 싶은 걸 총정리하고 싶은 애들.
그렇지. 그렇지. 그런 애들 있지.
음.
그럼 그런 애들은 또 해야죠.
<laughs> 어, 그럼 뭐 스스로 단어장 만들어서 하게 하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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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무 철자, 너무 단어로 강조하지 마셔라.
아, 단어 잡지 말자.
질리게 만든다.
어, 알겠어요.
네. 음, 두 번째는 이제 자, 어, 실은 제가 이제 강조했던 게 즐기게 하자, 재밌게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 즐김과 재밌게 하다 보면 놓치기 쉬운 게 하나 있어요.
음. 음. 음.
그게 뭐냐면 이제 중학교 때의 공부에 대한 건데 그 중학교 때의 공부 때 따라가기 어렵지 않으려면 영어의 big picture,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큰 프로세스의 흐름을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영어 공부라는 것에 대한 흐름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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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무 재미만 강조하시면 중학교 때 <laughs>
폭탄 맞아요. 아니, 저희, 아니, 솔직한 고백이에요. 아니, 근데 우리 딸아이가 또 재미로만 했더니 이 듣기 이런 건 너무 잘하더라고요.
음, 음, 그쵸.
어, 왜냐면 많이 들어봤고 노출됐기 때문에.
음,
근데 우리 딸이 약한 게 있었더라고요.
음,
우리가 그러니까 빅피처에서 의사소통은 고려했지만 뭐를 고려 안 한 거죠?
음, 음. 어떤 이제 문법 같은 걸 고려하지 않, 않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네, 우리 고려하지 않았어요.
아, 왜냐하면 저는 문법은 뭐 어려운 게 아니었거든요.
음, 그래, 잘났어.
<laughs> 어, 말하기 듣기가 중요했으니까.
어, 어,
근데 어머님들 잘 기억해 보실게요.
음,
영어 공부는 공부의 목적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첫 번째 뭐죠?
의사소통.
그치, 언어니까 의사소통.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무래도 한국이니까 음, 시험.
학습해야죠. 어, 왜냐면 수능 다 그러는 거 통과하니까.
그쵸. 그래서 실은 시험에서 점수를 내는 게 되게 중요한 건 아시죠?
어. 음.
어, 영어가 특별히 뭐가 중요하냐면요. 앞으로 중학교 때부터 시험 보는 이제 고등학교 때 시험 볼 때 수능에서의 점수보다 뭐가 더 중요하냐면 내신 점수가 더 중요해요.
음.
음, 이건 지금 제가 지난주에 입시 전문 그 선배랑 <laughs> 같이 밥 먹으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어, 영어 단어의, 이렇게 영어 시험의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의 점수 격차가 굉장히 작다는 거예요.
음. 밥 먹다가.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오히려 수학 한 문제가 일 등급, 삼 등급의 차이를 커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영어는 뭐가 중요하다? 내신 점수가 중요하다.
음.
근데 내신 점수에서 격차를 가르는 건 뭐냐면 실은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문법 시험을 좀 많이 보게 됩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공부를 가르칠 때, 공부를 하게 될 때 삼, 사 학년은 되게 즐겁게 enjoy 할 수 있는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고요.
어. 음. 의사소통 중심. 음.
실은 오, 육 학년 때도 그 중점은 지속성에 관심을 두되, 관심을 두되, 어, 문법을 너무 백지로 두지 마시고요.
음, 음. 음.
문법 공부를 좀 접할 수 있는 그런 나름의 도구를 좀 고민해 보셔라.
음.
이걸 좀 말할 수 있어요.
저희 첫째 아이 백지 상태로 <laughs> 지금 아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
어, 그쵸.
음.
근데 지금 그래서, 그래서 나름 애 많이 썼잖아요.
그쵸. 어, 얘가 어려서부터 영어를 들었으니까 발음 엄청 좋아요.
음, 음.
발음 저도 더 좋았었어요.
좋아요. 어, 어.
그럼 막 영어로 물어보면 어, 엄청 말 잘하는데 이놈의 새끼가 어, 기초적 문법에서 헷갈리더라고요.
음. 문법에. 아, 근데 우리가 학습을 안 해준 거지. 그러니까 빅픽처에서 아, 이제 의사소통과 학습도 염두해야 된다라는 걸 이제 가면서 단계별로 이끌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그쵸.
그러면 안 질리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특별히 문법 막 뭐 갑자기 두꺼운 책, 아, 아직도 성문 종합영어 막 이런 생각 나잖아요.
음, 음,
근데 두꺼운 책 주지 마시고 간단한 책이 있어요. 영어 문법, 뭐 관사가 어떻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 간단히 익힐 수 있는 그런 책으로 공부를 좀 접하게 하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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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처음부터 문법이 너무 지루하게 하지 말고.
그래서 덕 본 게 우리 둘째잖아요. 어, 둘, 둘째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죠?
음, 그쵸. 그래서 둘째는 어, 간단한 문법 강좌를 좀 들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얘가 듣고 있던 이제 홈런에서 좀 소개를 해줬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그 또는 이비에스 잉글리시도 문법 초등학생에 맞는 좋은 강좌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런 강좌들을 좀 같이 봐주거나 또는 아이들한테 추천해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빅피처에서 의사소통 즐거움, 이제 단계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학습을 고려한 것도 초등 고학년 때 시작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래야 중학생 때의 그 충격을 어, 갑자기 모든 포커스가 영어 시험에 맞춰주는, 문법에 맞춰주는 그 충격을 내가 벗어날 수 있더라.
맞아요. 음, 음, 네.
그걸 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단계별 충실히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자, 그러면 어, 다음 영상에서는 각 영역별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 어, 저희들의 팁을 같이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자, 우리 오늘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 아자합시다.
아자합시다.